안녕하세요, 알버트입니다. 오늘은 2022년 6월 3일 금요일 밤 한국 시간으로 9시 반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제가 한 3일 전에 비트컴퓨터하고 진성티이씨하고 수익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그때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 종목을 이제 안 좋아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올라서 익절을 하고 좀 조정을 보이면 다시 매수한다고 했는데, 그 다음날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좀 1% 이상 빠져가지고 제가 비트컴퓨터는 다시 재매수를 했고요. 진성티이씨는 좀 그 다음날도 계속 올라줘가지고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습니다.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고 있었다가 어제 한 3% 가까이 진성티이씨가 빠져가지고요. 제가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. 1차 베팅을 다시 했죠. 그런데 오늘 7.7% 정도 올라서 일단 다시 한번 또 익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오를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거고, 진성티이씨는 오늘 익절을 했으니까 또 좀 다음 주에 좀 떨어지면 또 다시 재매수를 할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진성티이씨가 오른 이유를 좀 뉴스에서 찾아보면 아무래도 좀 요즘 우크라이나 좀 아무래도 이제 복원하는 그런 부분이 약간 좀 뉴스가 좀 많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 때문에 아무래도 진성티이씨도 좀 수혜를 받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일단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오늘 새벽에 끝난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올랐어요. 나스닥 같은 경우는 2% 이상 올랐으니까요. S&P, 다우 다 많이 올랐는데, 그거에 비해서 한국 시장이 너무 오늘 안 좋았죠. 오늘 한국 시장 코스피가 한 0.4% 정도 올랐으니까 거의 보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미국 시장에 비해서 미국 시장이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한국 시장은 너무 힘이 없었습니다. 아무래도 또 월요일 날 또 휴일이고 이래가지고 좀 요즘 시장이 좀 불안불안하니까 일단 또 며칠 사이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 마음으로 일단 좀 매도를 하고 지켜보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하여튼 시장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. 0.4% 상승이니까요.
그리고 지금 또 보면은 지금 미국 지수선물이 지금 현재 밤 9시, 한국 시간 9시 반 정도 되는데 미국 지선물이 또 많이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1% 또 이상 지선물에서 하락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어제 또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 좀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일 수도 있을 거라고, 요즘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이런 분위기니까요. 하여튼 내일 또 새벽에 미국 시장이 또 어떻게 끝날지 좀 걱정이 살짝 되는데 좀 긴 꼬리 달고 다시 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가지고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죠. 오늘 만약에 좀 빠지고 월요일날 또 미국 시장이 살짝 올라주고 화요일날 한국 시장이 또 올라서 같이 이렇게 올라주면 또 그런 시나리오도 나쁘진 않습니다. 아무래도 전날 미국 시장이 좀 좋으면 한국 시장도 아무래도 조금 편안하죠. 하여튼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요즘 시장이 좀 불안불안합니다. 하루 어떻게 될지 정말 몰라가지고 진짜 이럴 때는 정말 좀 보수적으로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조금 오르면 한 4, 5% 오르면은 땡큐 하고 파는 겁니다. 금액이 얼마였던 간에 일단 줄 때 먹어야 된다. 저는 좀 그런 주의이기 때문에 길게 몇 년, 물론 이제 길게 몇 년 장기 투자용으로 갖고 가는 주식도 일부 있죠. 근데 그런 거 말고는 대략적으로는 요즘 같을 때는 좀 떨어지면 좀 분할 매수하고 좀 오르면은 팔고 하는 식으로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좀 현명한 투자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좀 더 자세한 부분은 좀 HTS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이제 또 코스피 지수 차트로 좀 말씀을 좀 드리면, 제가 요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지금 계속해서 60일선을 60일 이평선을 뚫지를 못하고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죠. 지금 코스피가요. 그리고 이틀 전 5월 31일 날 좀 뚫었다가 그 다음날 또 뚫지 못하고 떨궈졌고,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살짝 올라줬는데, 결국 0.44% 종가에 이 정도 상승을 했죠. 그래서 지금 60일선을 계속 터치를 하면서 계속 뚫으려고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약간 좀 계속 이렇게 눕고 있죠.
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어느 순간 좀 좋은 뉴스가 나오면 또 위로도 갈 수 있는 거고요. 그죠? 좀, 뭐 그걸 바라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. 뭐 외국인이 됐든 기관 투자자가 됐든 요즘 같을 때 또 막 사기도 뭐 하지 않습니까? 왜냐면 요즘 개인들이 좀 오르면은 다 팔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면 제가 만약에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인데 내가 지금 가격을 올리면 개인이 다 이제 그 팔고 좀 떨어지면 사고 이런 전략을 하는 걸 훤히 다 알고 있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지금 누가 아주 뭐 큰 좋은 호재도 없는데 뭐 이렇게 많이 사겠습니까? 그래서 똑같이 단타식으로 해가지고 좀 오르면 팔고 좀 떨어지면 사는 식으로 다 그렇게 지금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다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고, 또 외국인 같은 경우는 좀 환율이 좀 떨어지면 좀 사고 또 오르면 팔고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감히 외국인이나 기관도 안 사고 지금 이렇게 눈치를 보고 있는데 저희가 뭐 무슨 돈이 많다고 막 삽니까? 그죠? 저희도 이제 계속 눈치 작전을 하는 거죠. 떨어지면 똑같이 하는 거예요. 떨어지면 사고 또 올라가면 좀 팔고 하는 식으로 해서 좀 지켜보다가 좀 이렇게 시장이 좀 예를 들어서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뭐 종전이 뭐 나온다던가 아니면은 뭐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꺾였다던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연준에서 좀 호의적인 어떤 회의 어떤 기록이 나온다던가 여러 가지 그런 게 한두 가지 좀 해결돼서 좀 기관이나 외국인이 좀 이렇게 올려주면 그때 팔면서 또 좀 새롭게 좀 그 비중을 좀 실어가지고 매수를 하는 그런 방법이 괜찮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너무 섣불리 좀 싸 보인다고 막 매수하지 마시고 일단 좀 지켜보는 게 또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또 요즘 뭐 많은 어떤 뭐 경제학자들이 또 경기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, 또 6월 1일 날 나온 뭐 그런 수치 같은 것도 상당히 안 좋지 않습니까? 그런 거 봤을 때는 좀 지켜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그래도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어느 정도 지금 보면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됐다는 그런 느낌이 좀 받죠. 그 때문에 항상 뭐 주식시장에서 보면 top down 있고 bottom up 있고 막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 때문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딱히 뭐 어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두 개를 다 참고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을 때 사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좀 상승할 때 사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. 뭐 저희가 뭐 돈이 몇백억, 몇천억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분산 투자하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만약에 뭐 수천억 굴리는 그런 뭐 자산운용사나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떨어질 때 계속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죠. 그런 데는. 왜냐면 이렇게 올라갈 때 그런 사람들이 같이 사버리면 가격을 자기네들이 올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떨어질 때 그 밑에서 계속 받는 거죠. 계속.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만 저희 같이 이제 뭐 자금이 딱 뭐 정해진 이런 사람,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맞지 않나 싶고요. 좀 그래도 뭐 분할 매수는 좀 해야 될 것 같고, 좀 장기 투자로 가져가야 할 종목들이 있고, 그래서 좀 단기로 매매해야 될 종목들이 있고, 좀 분산을 하는 것도 괜찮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하여간 좀 지금 좀 이렇게 누워 있으니까, 횡보를 하고 있으니까 좀 좋은 소식이 나오면 또 121선을 통과하기 위해서, 터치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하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제가 진성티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왜 매수를 했냐면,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 일단 재무 상태가 좋습니다. 재무 상태가, 그죠? 재무 상태가 이렇게 좋고, 그 다음에 분기도 보도 1분기 작년에 78억, 2분기 52, 3분기 41, 4분기 83억, 올해 1분기 130억을 했어요. 그래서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역대 최대다 해가지고 좀 많이 올랐죠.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, 근데 진성티이씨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절대 싼 주식은 아니에요. 그죠? 1차 바닥인 주식은 아닙니다. 아무래도 이제 돈을 잘 버니까 영업이익도 많이 올라갔죠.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그런 거에 수렴해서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. 상대적으로 근데 지금 보시면 뭐 30% 정도, 고점 대비 30% 정도 빠져있는 상태니까요.
싸진 않지만 당연히 뭐 고점은 아니죠. 그리고 제가 이제 들어온 결정적인 이유는 일단 요때 거래량이 한 250만 주 정도 터져가지고, 그죠? 터지고 좀 조정을 받아서 일단 매수를 했고, 그 다음에 추천을 드린 거고, 아, 추천을 안 드렸죠, 이때는. 자, 매수를 하고, 그 다음에 수익 영상만 드렸어요. 그죠? 그리고 제가 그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. 만약에 이 종목이 다시 떨어지면 매수하겠다 했는데, 보시면 이때죠. 이때 한 5.3% 상승했을 때 제가 이때 매도를 한 거예요. 그죠? 익절을 하고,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상승을 했어요. 그래서 진성티이씨는 안 샀고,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는 그때 또 1차 베팅을 했죠. 근데 어제 한 마이너스 2.9%까지 빠졌어요. 거의 3% 가까이 빠져서 제가 어제 일단 또 1차 베팅을 조금 샀었고, 오늘 샀는데, 어제 샀는데 오늘 7.76%까지 상승을 해가지고 올라갈 때 이제 매도를 한 거죠. 또 제가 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뭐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만약에 좀 더 조정을 받으면, 다음 주에 또 조정을 받으면 당연히 또 다시 1차 베팅을 할 거고요. 일단 요즘 뭐 우크라이나 일단 복원 관련해 가지고 업체들이 많이 또 이렇게 또 부각이 되고 하니까 진성티이씨도 그 중에 하나 수혜주죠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시장 대비해 가지고 엄청나게 또 상승을 한 거죠. 7.7%면은 엄청나게 상승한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진성티이씨 수익이 났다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진성티이씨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나온 뉴스를 좀 보면은 진성티이씨 실적 좋은 인플레이션 수혜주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좀 이슈는 이런 거죠. 진성티이씨 보면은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해 가지고 미국 상원에서 51조 우크라이나 지원 캐터필러 직접 공급이 부각됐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죠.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 방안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풀이된다. 뭐 이런 식으로 좋은 뉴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좀 끝나고 하면은 좀 어떻게 좀 좋은 소식이 좀 들리지 않을까 하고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렸듯이 좀 재무상태 일단 좀 좋고 적자 절대 아닌 회사, 재무상태 좀 좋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뭐 배당도 주면 아주 더 좋고요. 좀 그리고 운용사, 큰 대형 운용사에서 좀 가지고 있고 좀 안정적인 회사 위주로 저희가 계속 이제 팔로우 요즘 좀 매수를 그런 쪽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. 막 요즘 보면은 막 적자, 막 몇 년 적자고 작년에 막 몇백억씩 적자 난 회사가 보면은 갑작스럽게 막 상한가 가고 막 이런 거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런 거 추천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. 근데 뭐 진짜 뭐 그런 거 어떻게 보면 상한가 따라잡기죠. 그런 거 뭐 예전에 다 해봤는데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거 처음에 한두 번 먹을 때는 좋습니다. 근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잖아요. 아무리 많이 먹어도 한번 제로를 곱하면 제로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한번 만약에 그런 거 한번 물려가지고 뭐 몇십 년 고생하다 보면은 주식 쳐다보기도 싫어질 거고, 또 정말 재수없어서 진짜 상장 폐지까지 당해버리면 진짜 피같이 모은 돈 다 날아가지 않습니까? 때문에 절대 가급적이면 아주 큰 뭐 테마성 어떤 이슈가 있어서 잠깐 사고 이게 뭐 팔 거 아니라고 하면 가급적이면 적자 회사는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좀 안정적으로 일단 왜냐면 흑자 지금 돈 잘 버는 회사 중에서도 정말 뭐 아직 가격 싸고 이런 주식 상당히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1차적으로 좀 걸러내야 될 부분은 좀 재무상태 좀 좋은 거, 그리고 뭐 좀 가급적이면 좀 더 바닥에 있는 게 좋죠. 바닥에 있으면서 최근에 좀 거래량이 터진 거, 바닥에 계속 있는 거 사는 것도 좋긴 한데, 근데 그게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길어지면, 그게 만약에 뭐 한두 달이면 상관없는데 막 3, 4년 이렇게 길어지면 지칩니다, 사람이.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 저는 뭐 3, 4년까지 기다리는 저는 그런 인내력은 좀 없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몇 달 안에 좀 가급적이면 좀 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에서 좀 찾기 때문에요.
물론 이제 길게 가는 종목을 투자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도 있는데 대부분은 이제 짧게 짧게 좀 하는 편이죠. 어제 투자했다가 좀 오르면 오늘 팔 수도 있는 거고, 그날 그때 어떤 시장 분위기도 좀 보긴 하지만은 그래서 한번 거래량이 한번 크게 터진 종목 위주로 해서 좀 관심 종목에 놓고 좀 매매 타이밍을 찾는 쪽입니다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좀 빠를 수 있죠. 살짝 빠를 수 있고, 그리고 상대적으로 제가 좀 가격이 좀 저렴한 종목을 많이 선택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이 안 빠져요. 생각해보세요. 재무상태 좋고 바닥에 있는 주식을 사는데 빠져봐야 10%입니다. 딴 사람들 50%, 60%, 70% 막 이렇게 빠지잖아요. 전문가들이 추천한 종목들. 오를 땐 좋은데 또 떨어질 땐 그렇게 떨어집니다. 그런 종목들이. 그 때문에 그런 종목들 하려면 빨리 팔고 아니면 좀 손해를 보더라도 빨리 손절하고 막 그런 게 좀 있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바닥에서 좀 아무래도 좀 매수하는 종목들은 그만큼 위험 부담이 적죠. 생각해 보세요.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. 상식적으로. 그냥 많이 오르면 이 정도 먹었으면 됐다 하고 그냥 또 시장 안 좋고 그러면 막 팔아 댑니다. 그러면 그냥 오른 거 다 반납하는 거잖아요. 한 50% 올랐는데 제가 한 30% 올랐을 때 샀다 이겁니다. 근데 요즘같이 시장 안 좋을 때 그냥 다 팔아버려가지고 같이 팔았으면 되는데, 만약에 오르겠지 하고 계속 갖고 있으면 결국은 그게 50% 빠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게 또 물론 이제 또 시간이 지나서 만약에 좋은 종목이 오르면 다시 올라갈 수 있지만 그게 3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모르는데 그 기간 동안 그걸 어떻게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? 그 때문에 제일 좋은 건 저는 좀 약간 안전주의자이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좀 이렇게 바닥에서 고르는 그런 투자자입니다. 하여튼 이렇게 또 끝까지 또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내일 다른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